말씀 하브루타. 1번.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짜 이웃은 누구였나요? 세 사람 중에 누구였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거기에 나온 제사장과 레위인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요? 설교를 통해 전도사님이 알려주었어요. 사마리아인은 유대인들과의 사이가 어땠나요? 사이가 좋았나요? 어떤 대우를 받았던 사람이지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다친 사람을 보고서 어떤 생각을 하며 그냥 가버렸을까요? 근데 제사장과 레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사람들이 아닌가요? 자, 다친 친구를 보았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지 엄마와 한번 이야기 나누어 봐요. 아빠랑도 이야기 나누어 봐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사마리아 사람이 한 것처럼 어려움에 처한 친구나 주변의 사람을 도와준 적이 있나요? 있다면 우리 한번 같이 나누어 보지요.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셨을 거예요.